이번엔 꽃무늬 프린트를 입어봤고요. 이 원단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고무줄 통바지로 이렇게 만드는 거를 보여드렸어요. 그 고무줄 통바지가 지난해부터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거든요. 같은 원단으로 멋스러운 원피스를 만들어 봤어요. 여기 브이넥이고 칼라가 이렇게 있죠. 그리고 단추가 앞에 쭉 달려 있어서 다 풀고 입으면 걸쳐서 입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다 잠그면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는 거예요. 단추가 끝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안에 뭐 반바지나 다른 거 입고 다 풀러서 입으실 수도 있는 거예요. 코디하기도 되게 좋아요. 되게 멋스러워요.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좀 살짝 나면서 중국 느낌? 어, 중국 느낌도 살짝 나고 고풍스러운 멋도 좀 나고요. 어, 입으면 엄청 시원하다는 거 아시죠? 까만색 옷은 어지간해서 안 보여드리는 거 아시죠? 네, 까만색 옷을 잘못 입으면 굉장히 추레해 보이고 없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까만색 옷은 어지간해서 보여드리진 않는데, 이거는 꽃무늬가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옷을 만들어 본 거예요. 이거는 반팔 원피스입니다. 이 디자인은 이렇게 허리가 들어가 있고요. 허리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허리가 굵으신 분들이 못 입는 게 아니라 제 사이즈에 맞춰서 드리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마리에 부티크는 뭐다? 맞춤옷이다. 마리에 부티크 원단은 다릅니다. 받아보시면 아세요. 브이넥에 칼라 있는 것도 똑같고요. 민소매죠. 어, 이거는 민소매이기 때문에 또 어떻게 입을 수도 있냐면요. 단추를 다 풀고 열어서 입으면 롱조끼가 되는 거예요. 이거 위에다가 가디건 걸치셔도 되고요. 또 이 위에 또 다른 거 겹쳐 입으셔도 돼요. 레이어드 하기에도 되게 좋은 아이템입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허리선이 이렇게 절개되어 있어서 그냥 박시한 원피스를 입었을 때보다 핏이 조금 더 이쁘죠. 그러니까 허리가 많이 두꺼우신 분도 거기에 맞춰서 허리선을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많이 두꺼우신 분도 괜찮아요. 아, 꽃무늬 화려하죠. 같은 디자인으로 이제 다른 원단으로 만들어 본 거고요. 어, 이것도 역시 이태리 원단이고요. 무늬가 비비드한 색깔로 들어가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되게 어, 뭐 이국적인 느낌? 그런 느낌을 제대로 내실 수 있고요.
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오렌지색하고 노란색하고 이 분홍색하고 이 민트색, 어우, 색깔 조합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아, 정말 시원해 보이고 꽃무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도전해 보셔야 할 그런 옷입니다. 어, 또 다른 원단이죠. 이거는 꽃무늬지만 좀 차분해 보이죠. 아, 색깔이 차분한 색깔이라 이렇게 막 튀는 색깔이 아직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고요. 어, 지금 이거 입으니까 저희 마당하고 너무 딱 잘 어울리죠. 예, 이거, 이 원단도 반팔도 할 수 있고요. 예, 긴팔도 할 수 있고요. 예, 마리에 부티크는 뭐다? 맞춤 옷이다. 마리에 부티크는 뭐다? 한 사람 한 사람 사이즈에 맞춰서 원단을 없던 디자인도 해드릴 수 있고요. 내가 이런 옷을 입고 싶다 하면 그런 옷을 만들어 드리는 부티크입니다. 요거는 리투아니아 원단이에요. 아, 요즘에는 리투아니아도 이런 꽃무늬를 많이 생산하고 있더라고요. 이태리 원단하고는 이제 이 색감을 표현하는 거는 비교할 수 없지만 또 차분한 색깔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. 주머니까지 다 안감 재감을 하고요. 이거는 제가 지난해부터 계속 밀고 있는 저의 리조트룩이에요. 이 로브는 이 로브대로만 활용하셔도 돼요. 집에서 잠옷 겸 이렇게 걸쳐서 입으실 수 있고요. 로브 안 입으면 원피스가 되거든요. 유럽의 바닷가 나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 사람들은 뭐 이런 거 입고 위에 이런 거 하나만 이렇게 훅 걸쳐서 입잖아요. 되게 간단하게 휴양지에서 즐길 수 있는 옷이고요. 이게 짧은 게 이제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긴 것도 만들어 드릴 수 있고 또 현재 긴 것도 있고요. 되게 시원해 보이잖아요. 원단이 워낙 얇고 시원하고 살에 달라붙지 않는 원단이라 한여름에 지금 이렇게 땡볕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이 상황에서 또 어, 입을 수 있는, 입은 것 같지 않게 가벼운 그런 옷감이에요. 민망해서 이렇게 선글라스 썼습니다. 이 로브는 이거 없이도 입을 수 있겠죠? 활용하시기 나름입니다. 어, 이 원단으로는 셔츠도 만들어 드리고요. 블라우스도 만들어 드리고요. 어떤 거든 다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원단이에요. 제 옷이 궁금하신 분은 밴드로 얼른 들어오세요. 더보기란에 제 전화번호와 밴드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, 인스타 주소도 남겨놓을 테니까 밴드로 들어오시면 날마다 날마다 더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소식들을 동영상보다 훨씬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한여름에 빼놓을 수 없는 게 쉬폰 원피스예요. 무늬가 이렇게 되게 복잡한 듯 하지만 왜 이 쉬폰 원피스에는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있는가 하면, 무지로 있으면요, 되게 얇고 속이 다 비치는 거 옷감이기 때문에 너무 잘 보여요. 약간 이렇게 무늬가 좀 있어야 덜 비치거든요. 이거는 이태리 쉬폰이거든요. 살가스라고 살에 전혀 붙지 않고요. 시장에서 사는 그 쉬폰하고는 많이 달라요.
쉬폰 감촉 아주 가실가실합니다. 되게 패턴도 고급스럽고요. 바람에 날리는 거 보세요. 이거 얼마나 가벼워요. 아까하고 패턴은 똑같은데 쉬폰 원피스를 입는데 민소매 때문에 조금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동안 한 번도 만든 적이 없었던 거를 만들어 봤어요. 예. 이렇게 민소매 입는 게 부끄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레이스로 된 볼레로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얘랑 얘랑 뭐 아주 썩 잘 어울리는 아이템은 아닙니다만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입으면 시원하잖아요. 시원하고 고급스럽고 레이스로 된 아이템 하나를 입어도 어, 이런 걸 한번 입어주세요.
레이스 원단은 제가 처음으로 옷을 만들어 봤어요. 이 레이스 원단이 패턴이 되게 이쁘게 나온 패턴인데다가 이런 마무리 같은 게 굉장히 뭐랄까 괜찮더라고요. 이 원단이. 그동안 레이스 원단을 안 하다가 올해 처음 시도해 봤어요. 왜냐하면은 어, 민소매만 입고 다니는 거를 어려워하셔서 나이 드신 분들은 어, 이런 볼레로를 많이 원하세요. 그러니까 지난해 제가 만든 볼레로 분홍색도 굉장히 예뻤는데 이런 걸 또 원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예, 마무리는 바이어스로, 이것 이제 폴리 아니고요, 다 린넨이에요. 린넨으로 다 바이어스해서 고급지게 잘 완성했습니다.